물은 우리 생명과 직결된 가장 중요한 요소라는 사실 알고 계시죠? 그런데 물을 하루에 2리터는 꼭 마셔야 한다는 말 정말 사실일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가 몰랐던 물 마시기의 진실과 반드시 피해야 할 잘못된 습관들을 알아봅니다. 특히 잘못된 물 마시기가 심각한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금부터 함께 배워보시죠. 이번 영상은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물을 마시는 것은 생명을 유지하는 가장 기본적인 행동입니다. 우리 몸의 약 6070%가 물로 이루어져 있으며 수분은 세포와 장기, 원활한 기능을 위해 필수적입니다. 하지만 물 마시는데도 반드시 지켜야 할 규칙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많은 분들이 하루 2리터 이상 물을 마셔야 한다는 말을 들은 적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 주장은 사실 과학적인 근거가 부족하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게다가 물을 마시는 방식에 따라 건강을 해칠 수도 있다는 사실. 그래서 오늘은 올바른 물 마시기 습관과 피해야 할 잘못된 습관들에 대해 쉽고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믿고 있는 하루 2리터 물에 대해 짚어보겠습니다. 하루 2리터 물을 마셔야 한다는 주장은 1945년 미국의 연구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연구는 음식을 통해 섭취하는 수분도 포함된다는 내용을 명확히 전달하지 않아 많은 오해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사람마다 체중, 활동량, 식습관이 다르기 때문에 하루에 필요한 물 섭취량도 다릅니다. 예를 들어 운동량이 많은 사람은 더 많은 수분을 필요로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국, 찌개, 과일 등 수분이 풍부한 음식을 자주 먹기 때문에 추가로 마셔야 하는 물의 양은 생각보다 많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하루 8잔 정도, 약 200ml 기준으로 천천히 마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물을 너무 많이 한꺼번에 마시는 것은 건강에 매우 위험합니다. 실제로 2007년 미국에서 열린 물 많이 마시기 대회에서 참가자가 급성 물 중독으로 사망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한꺼번에 과도하게 물을 마시면 신장의 수분 처리 능력이 한계를 넘어설 수 있고 혈액의 나트륨 농도가 낮아져 혼수 상태나 심각한 경우 사망에 이를 수 있습니다. 물은 반드시 천천히 적절한 양을 마셔야 합니다. 아침에 차가운 물을 마시는 습관은 건강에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찬물은 위장과 자율신경계를 자극하여 소화 불량과 혈압 상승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와 같은 만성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전문가들은 체온과 비슷한 30도 정도의 미지근한 물을 마시는 것이 건강에 가장 좋다고 조언합니다. 식사 중 물을 많이 마시는 것도 피해야 합니다. 소화 기능이 약한 분들이 식사 중에 과도한 양의 물을 마시면 소화액이 희석되어 소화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한 끼에 200ml 정도를 나누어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식사 직후에 많은 물을 마시는 것도 피해야 합니다. 60도 이상의 뜨거운 물은 식도에 손상을 주고 장기적으로는 식도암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끓는 물이나 국물은 식힌 후 섭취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뜨거운 음식을 먹을 때도 적절히 식힌 후 섭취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아침에 물을 마시는 것은 좋지만 반드시 입을 헹군 후에 마셔야 합니다. 밤새 입안에 증식한 세균이 위장으로 들어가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양치 후 마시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물을 많이 마시는 것만이 정답이 아닙니다. 자신의 몸 상태와 환경에 맞게 물 마시는 습관을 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을 마시는 타이밍도 신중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운동 전후로는 적당량의 물을 보충하여 체내 수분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과음 후 물을 충분히 마셔 숙취를 해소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은 물을 단순히 마시는 것만으로 충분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하기 위해 물을 자주 섭취하고 건조한 계절에는 가습기를 활용하여 실내 습도를 조절하면 수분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따뜻한 물을 섭취해 체온을 유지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와 더불어 물과 함께 섭취하면 좋은 음료나 식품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레몬을 넣은 물은 비타민C를 보충해주며 허브티는 진정 효과와 함께 수분 섭취를 돕습니다. 그러나 커피나 알코올처럼 이뇨 작용이 강한 음료는 과도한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수분을 충분히 보충하려면 이러한 음료와 함께 물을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물 마시기 금기사항 꼭 기억하세요. 한꺼번에 많이 마시지 않기, 차가운 물 피하기, 식사 중 과도한 물 섭취 피하기, 뜨거운 물 식힌 후 섭취하기, 아침에는 입을 헹군 뒤 물 마시기. 또한 자신의 생활 패턴에 맞게 수분 섭취 방법을 조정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생활을 응원하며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소중한 사람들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저는 다음에도 유익한 건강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